이찬원이 SBS 뉴스 에이트의 앵커로 전격 발탁되자 위기감을 느낀 티비조선과 KBS 수뇌부가 긴급 회의를 소집하는 등 방송계에 거센 후폭풍이 일고 있습니다. 서론 지상파 뉴스의 문법을 파괴한 사건 이찬원의 앵커 발탁. 이공이오 년 겨울 대한민국 방송가는 유례없는 충격에 빠졌습니다. 단순히 진행자가 바뀌는 수준이 아니라 지상파 메인 뉴스의 근간을 뒤흔드는 소식이 전해졌기 때문입니다. 화제의 중심은 트로트 가수이자 만능 엔터테이너로 활약해온 이찬원입니다. 에스비에스가 이찬원을 메인 뉴스인 뉴스 에이트의 앵커로 전격 발탁했다는 소식이 전해지자 방송계 전체는 그야말로 비상사태에 돌입했습니다. 업계에 돌고 있는 소문에 따르면 이번 단독 계약 규모는 수십억 대에 달하며 일각에서는 육십억 원 규모라는 구체적인 액수까지 거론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파격적인 행보에 대중의 반응은 극명하게 갈리고 있습니다. 뉴스의 연예인화라는 비판과 신뢰의 얼굴을 찾기 위한 시대적 선택이라는 찬사가 정면으로 충돌하고 있습니다. 본론 일 공영방송과 종편의 비상타사 수뇌부의 긴급 대응. 이찬원의 SBS 앵커 행위 공식화되자 가장 먼저 반응한 곳은 라이벌 방송사들입니다. 이찬원이라는 상징적인 인물을 빼앗긴 티비조선과 KBS 수뇌부는 즉각 긴급 회의를 소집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케이비에스의 러브콜. 공영방송 케이비에스는 이찬원을 붙잡기 위해 대형 음악 예능 카드를 제시하며 마지막까지 물밑 협상을 벌였으나 실패한 것으로 보입니다. 티비조선의 제안. 트로트 오디션의 본가인 티비조선 역시 프리미엄 마스터급 포지션과 파격적인 대우를 제안하며 방어에 나섰지만 이찬원의 선택을 돌리지는 못했습니다. 에스비에스의 승부수. 에스비에스는 단순히 출연료 싸움이 아니라 뉴스의 얼굴이라는 최고의 명예와 상징성을 부여함으로써 이찬원의 마음을 움직였습니다. 이는 뉴스가 정보 전달을 넘어 사람들의 마음을 붙잡는 신뢰의 도구가 되어야 한다는 전략적 판단의 결과입니다. 본론 이 회 이찬원인가 대체 불가능한 신뢰의 아이콘. 방송가가 이토록 이찬원에게 집착하는 이유는 단순히 그의 팬덤이 크기 때문만은 아닙니다. 이찬원은 연예인이면서도 말을 믿게 만드는 힘을 가진 독특한 위치에 서 있습니다. 완벽한 전달력. 이찬원은 예능에서도 흐트러진 분위기를 정리하고 중심을 잡는 능력이 탁월했습니다. 빠르지 않으면서도 명확한 발음과 중저음의 톤은 뉴스 전달자로서 최적의 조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안정적인 캐릭터. 재난이나 정치 이슈 같은 긴박한 상황에서 앵커의 톤이 흔들리면 시청자는 불안해집니다. 이찬원은 감정에 휘둘리지 않으면서도 따뜻함을 잃지 않는 리듬감을 가지고 있어 시청자에게 심리적 안정감을 제공합니다. 무결점 이미지. 뉴스는 진행자의 사생활 논란에 매우 취약합니다.
이찬원은 데뷔 이후 큰 구설 없이 성실한 태도를 유지해왔으며 방송에서의 모습이 실제와 다르지 않다는 평가를 받아왔습니다. 뉴스가 갈망하는 예측 가능한 신뢰를 가진 인물인 셈입니다. 본론 삼 보도국 리허설의 반전 현장 기자들의 박수. 앵커 발탁 소식만큼이나 화제가 된 것은 보도국 내부의 반응입니다. 보수적인 성격이 강한 뉴스 조직은 외부 연예인의 영입에 대해 매우 비판적인 것이 일반적입니다. 하지만 리허설 현장에서 반전이 일어났다는 후문이 돌고 있습니다. 이찬원이 기사 내용을 완벽히 이해하고 전문 앵커 못지않은 안정감으로 원고를 읽어 내려가자 현장의 베테랑 기자들 사이에서 박수가 터져나왔다는 이야기가 전해집니다. 이는 그가 단순히 유명세로 자리를 꿰찬 것이 아니라 실력으로 내부의 견제를 뚫어냈음을 시사합니다. 잘한다를 넘어 믿게 된다는 감정적 동의를 얻어낸 것입니다. 본론 사 우려와 기대 사이 뉴스의 권위인가 시청률인가. 물론 반대 목소리도 만만치 않습니다. 연예인이 메인 앵커를 맡는 순간 뉴스의 권위와 형식미가 훼손될 수 있다는 지적입니다. 시청률 지상주의에 매몰되어 보도의 본질을 잃을 수 있다는 우려도 존재합니다. 하지만 SBS 수뇌부가 직접 전면에 나서 이번 선택의 명분을 신뢰로 찍었다는 점은 시사하는 바가 큽니다. 불안한 사회에서 사람들이 기댈 수 있는 따뜻하고 단단한 목소리가 필요하다는 판단입니다. 이찬원은 특권이 아닌 실력과 태도로 올라온 서사를 가지고 있기에 그의 앵커 발탁은 대중에게 새로운 시대의 뉴스 모델로 받아들여질 가능성이 큽니다. 일. 보도국 내부의 시선, 경계심을 무너뜨린 준비된 앵커의 태도. 보통 연예인이 뉴스 보도국에 발을 들이면 기존 기자들과 아나운서들의 시선은 곱지 않기 마련입니다. 뉴스의 핵심인 별표 별표 전문성 별표 별표과 별표 별표 중립성 별표 별표 이 연예인의 이미지에 희석될 수 있다는 우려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번 이찬원의 합류 과정에서 들려오는 후문은 사뭇 다릅니다. 이찬원은 첫 리허설 전부터 이미 해당 날짜의 주요 시사 이슈와 복잡한 경제 지표들을 완벽히 숙지하고 나타나 현장 관계자들을 놀라게 했다고 합니다. 그는 단순히 프롬프터를 읽는 수준을 넘어 기사의 문맥을 파악하고 강약을 조절하는 법을 스스로 연구해왔습니다. 특히 정치나 사회 갈등 이슈를 다룰 때 별표 별표 중심을 잡는 톤 별표 별표에 대해 보도국 베테랑들과 끊임없이 토론하며 자신만의 앵커 브리핑을 준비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이러한 그의 진지한 태도는 보수적인 보도국 내부에서도 단순한 홍보용 모델이 아니라 진짜 뉴스를 하러 온 사람이다 라는 평가를 이끌어내는 결정적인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 시청률 지표를 넘어선 뉴스의 확장성, 이천사십과 오천육십의 가교. 이찬원의 메인 앵커 기용은 에스비에스가 노리는 별표 별표 뉴스의 세대 확장성 별표 별표과도 맞물려 있습니다. 현재 지상파 뉴스의 가장 큰 고민은 젊은 층의 이탈과 고정 시청층의 고령화입니다.
이찬원은 트로트 팬덤을 기반으로 한 강력한 장년층 지지도는 물론 예능에서 보여준 명석한 이미지로 이천사십 세대에게도 거부감이 없는 흔치 않은 인물입니다. 그가 앵커석에 앉는 순간 뉴스는 더 이상 딱딱하고 먼 이야기가 아니라 별표 별표 내 가족이 전해주는 오늘의 이야기 별표 별표로 변모합니다. 에스비에스는 이찬원을 통해 뉴스의 문턱을 낮추고 디지털 플랫폼에서의 파급력을 극대화하여 침체된 지상파 뉴스의 활력을 되찾겠다는 전략입니다. 이는 광고 시장에서도 엄청난 호재로 작용하고 있으며 이미 관련 시간대의 광고 문의가 폭주하고 있다는 소문이 업계에 파다합니다. 삼. 육십억 몸값 논란에 답하다. 가치와 신뢰의 투자 비용. 일부에서 제기되는 수십억대의 계약금 논란에 대해 방송계 내부에서는 단순한 출연료가 아닌 브랜드 라이선스 비용으로 봐야 한다는 시각이 지배적입니다. 이찬원이라는 이름이 가진 신뢰 자산과 그가 가져올 유무형의 가치를 따진다면 방송사 입장에서는 충분히 승부를 걸어볼 만한 투자라는 것입니다. 만약 이 프로젝트가 성공한다면 이는 한국 언론사에서 별표 별표 뉴스 앵커의 새로운 정의 별표 별표를 내리는 사건이 될 것입니다. 과거 아나운서나 기자 출신만이 독점하던 앵커석이 이제는 대중과 가장 잘 소통할 수 있는 인물에게 열리는 시대가 도래했음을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에스비에스는 이번 투자를 통해 뉴스 브랜드 자체를 리브랜딩하고 단순히 정보를 전달하는 매체를 넘어 대중과 정서적으로 교감하는 미디어로 거듭나겠다는 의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뉴스 파괴 혹은 혁신, 이찬원의 앵커석이 가져올 나비 효과. 이찬원의 뉴스 메인 앵커 기용설은 단순히 한 명의 스타가 자리를 옮기는 사건을 넘어 대한민국 보도 시스템 전반에 거대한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에스비에스가 수십억 원의 베팅을 하며 그려낸 청사진은 단순히 시청률 일 위가 아니라 뉴스의 민주화와 소통 방식의 전환에 가깝습니다. 보도국 내부의 시선, 경계에서 환대로. 사실 처음 이 소식이 보도국 내부에 전해졌을 때만 해도 분위기는 결코 우호적이지 않았습니다. 수십 년간 현장을 누빈 기자들에게 연예인 앵커는 자신들의 전문성을 위협하는 존재로 비춰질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리허설 이후 분위기가 반전되었다는 소문은 시사하는 바가 큽니다. 텍스트 해석의 깊이, 이찬원은 단순히 대본을 읽는 낭독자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복잡한 정치, 요 경제 이슈의 맥락을 정확히 파악하고 이를 시청자들이 이해하기 쉬운 언어로 치환하는 능력을 보여주었다는 후문입니다. 이는 그가 평소 예능에서도 보여주었던 방대한 상식과 논리적 사고가 뉴스라는 정제된 틀 안에서 폭발적인 시너지를 낸 결과입니다. 낮은 자세의 권위. 기존 앵커들이 위에서 아래로 정보를 전달하는 가르치는 톤이었다면 이찬원은 시청자와 같은 눈높이에서 사건을 바라보는 공감의 톤을 유지했습니다. 보도국 관계자들은 바로 이 지점에서 뉴스의 새로운 생존 전략을 발견한 것으로 보입니다.
육십억 계약설의 이면, 브랜드 가치와 리스크 관리. 육십억 원이라는 구체적인 액수가 오르내리는 것은 그만큼 이찬원이라는 브랜드가 가진 안정성이 높기 때문입니다. 광고주들은 뉴스 진행자의 이미지를 브랜드 신뢰도와 직결시킵니다. 이미지, 정장을 입고 앵커석에 앉아 진지하게 서류를 검토하는 이찬원의 모습. 이찬원은 데뷔 이후 줄곧 성실하고 바른 이미지의 대명사였습니다. 방송사 입장에서는 언제 터질지 모르는 사생활 리스크가 가장 적으면서도 전 세대를 아우르는 호감도를 가진 모델을 찾은 셈입니다. 이 비용은 단순히 출연료가 아니라 에스비에스 뉴스가 향후 십 년을 내다보고 투자한 별표 별표 신뢰 자본 별표 별표의 구입비라고 해석하는 것이 타당합니다. 타 방송사의 흔들리는 전략. 이찬원의 에스비에스 행이 가시화되자 경쟁 방송사들의 셈법도 복잡해졌습니다. 특히 중장년층 시청자를 공유하는 케이비에스와 티비조선은 비상이 걸렸습니다. 케이비에스의 고민, 공영방송으로서의 품격을 유지하면서도 이찬원에게 뺏길 시청률을 방어하기 위해 더 강력한 음악 예능이나 교양 카드를 만지작거리고 있습니다. 티비조선의 반격, 미스터트롯의 산실인 티비조선은 이찬원을 놓친 것에 대한 아쉬움을 달래기 위해 다른 톱클래스 멤버들을 활용한 파격적인 포맷의 프로그램을 기획 중이라는 소식이 들려옵니다. 이찬원과 에스비에스 뉴스의 결합, 미디어 혁신인가, 위험한 도박인가. 이찬원의 에스비에스 메인 앵커 발탁설은 단순히 한 명의 스타가 자리를 옮기는 문제를 넘어 레거시 미디어, 레거시 미디어가 생존을 위해 던진 가장 파격적인 승부수로 읽힙니다. 육십억이라는 구체적인 액수까지 거론되는 이번 계약설은 방송사가 더 이상 아나운서라는 전통적인 틀에 갇혀서는 뉴스의 미래를 담보할 수 없다는 절박함을 드러낸 것이기도 합니다. 일. 예, 이찬원이라는 브랜드였나? 지식과 태도의 신뢰 자본. 에스비에스가 수많은 연예인 중 이찬원을 선택한 배경에는 그가 가진 독특한 별표 별표 신뢰 자본 별표 별표이 있습니다. 그는 단순히 노래를 잘하는 가수를 넘어 예능 프로그램에서 보여준 해박한 지식과 논리적인 언변으로 이미 준전문가 이상의 대우를 받아왔습니다. 지적 호기심과 준비성. 이찬원은 평소 신문을 탐독하고 사회 이슈에 밝은 것으로 유명합니다. 뉴스는 대본을 읽는 것 이상의 맥락 파악 능력이 필수적인데 그는 이미 다양한 프로그램을 통해 사건의 본질을 짚어내는 능력을 증명했습니다. 전 세대를 아우르는 확장성, 십 대부터 팔십 대까지 이찬원이라는 이름은 거부감보다 친숙함이 앞섭니다. 뉴스의 고령화가 가속화되는 시점에서 젊은 감각과 장년층의 신뢰를 동시에 잡을 수 있는 유일무이한 카드라는 분석입니다. 이 보도국의 박수, 그 이면의 기대감.
루머로 돌고 있는 보도국 기자들의 박수는 시사하는 바가 큽니다. 가장 보수적이고 까다로운 집단인 기자들이 연예인 앵커에게 호의적인 반응을 보였다는 것은 이찬원이 뉴스 리허설에서 보여준 별표 별표 진정성 별표 별표 이 그들의 우려를 잠재웠음을 뜻합니다. 기사 이해도 뉴스 앵커는 텍스트를 소리로 치환하는 전달자입니다. 문장의 호흡을 어디서 끊어야 하는지, 어떤 단어에 힘을 실어야 하는지를 정확히 파악했다는 점이 전문가들에게 높은 점수를 받은 것으로 보입니다. 장르의 벽을 허무는 발성, 예능에 들뜬 톤이 아닌 뉴스의 엄중함을 담아내는 낮은 중저음 발성은 이찬원이 이번 도전을 위해 얼마나 치열하게 준비했는지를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삼. 풀어야 할 숙제, 권위의 무게를 견뎌라. 물론 장밋빛 전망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가장 큰 관건은 별표 별표 사건 보도의 객관성 별표 별표과 연예인 이미지 사이의 충돌을 어떻게 해결하느냐입니다. 이데올로기의 중립성, 뉴스는 정치, 경제, 사회에 민감한 이슈를 다룹니다. 특정 팬덤을 보유한 스타가 뉴스를 진행할 때 그 보도가 팬덤의 논리에 휘둘리거나 반대 세력의 공격 대상이 될 위험이 있습니다. 돌발 상황에 대처, 생방송으로 진행되는 뉴스의 특성상 예기치 못한 사고나 긴급 속보가 뜰 때 앵커로서의 냉철한 판단력을 끝까지 유지할 수 있는지가 그의 롱런 여부를 결정할 것입니다. 뉴스룸의 이방인 혹은 새로운 주인, 이찬원이 짊어진 왕관의 무게. 에스비에스와 이찬원의 만남은 한국 언론사에서 전례 없는 실험이자 거대한 도박으로 기록될 것입니다. 하지만 이 파격적인 선택이 단순히 화제성만을 노린 단기적 처방이 아니라는 점에 주목해야 합니다. 방송사 내부에서 흘러나오는 이야기에 따르면 이번 계약의 핵심은 뉴스의 일상화와 세대 간의 신뢰 연결에 있습니다.
One.
앵커 이찬원이 마주할 첫 번째 시험대, 전문성과 거리두기. 이찬원이 뉴스 데스크에 앉는 순간 그를 향한 가장 날카로운 시선은 전문성에 대한 의구심일 것입니다. 예능에서 보여준 해박한 지식과 유려한 말솜씨는 분명 강점이지만 뉴스는 정보의 전달만큼이나 사안에 대한 냉철한 거리두기가 중요합니다. 감정의 절제, 트로트 무대에서 관객의 마음을 울리던 감성을 뉴스에서는 어떻게 제어할 것인가가 관건입니다. 너무 차가우면 대중이 기대하는 이찬원의 매력이 사라지고 너무 따뜻하면 뉴스의 객관성이 흔들릴 수 있습니다. 언어의 무게, 이찬원은 이미 리허설 과정에서 기사 문맥에 대한 높은 이해도를 보여주며 제작진을 놀라게 했다는 후문입니다. 단순히 대본을 읽는 낭독자가 아니라 뉴스의 맥락을 짚어주는 스토리텔러로서의 앵커상을 정립할 수 있을지가 성공의 열쇠입니다. 이. 예, 지금 뉴스인가? 미디어 생태계의 절박한 선택.
업계 전문가들은 에스비에스가 수십억 대의 제안을 던진 이유를 미디어 플랫폼의 위기에서 찾습니다. 유튜브와 에스엔에스로 정보 소비가 옮겨가면서 지상파 뉴스는 더 이상 독점적인 지위를 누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팬덤에서 대중으로 이찬원이 가진 강력한 팬덤은 뉴스의 고정 시청층으로 유입될 가능성이 큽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그가 가진 중장년층의 절대적인 지지와 청년층의 호감입니다. 전 세대를 아우를 수 있는 인물이 뉴스를 진행할 때 비로소 뉴스는 다시 사회적 공론장으로서의 힘을 얻게 됩니다. 브랜드의 재정에 뉴스는 딱딱하고 어렵다는 편견을 깨고 믿고 듣는 사람의 이야기라는 프레임을 씌우는 작업에 이찬원만큼 적합한 인물을 찾기 어려웠을 것이라는 분석이 지배적입니다. 삼. 내부의 시선, 보도국과 예능국의 미묘한 온도 차이. 이찬원의 앵커 발탁 소식에 보도국 내부에서도 다양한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일부 정통 언론인들 사이에서는 저널리즘의 가치가 훼손될 수 있다는 우려가 여전히 존재합니다. 그러나 한편으로는 시청자와 소통하지 못하는 뉴스는 고립될 뿐이라는 자성론도 힘을 얻고 있습니다. 장시원 피디와 같은 스타 연출자들이 독립 제작사로 나가 성공을 거두는 시대의 방송사가 스타를 내부의 핵심 자산으로 활용하려는 시도는 필연적입니다. 이찬원은 예능인과 가수라는 틀을 넘어 방송사의 얼굴인 앵커로 등극함으로써 자신의 브랜드 가치를 극대화하는 동시에 방송사에는 새로운 생존 전략을 제공하게 된 셈입니다. 뉴스의 파격적인 변신, 이찬원이 열어젖힐 공감 보도의 시대. 이찬원의 에스비에스 메인 뉴스 앵커 발탁 소식은 단순히 한 방송사의 파격을 넘어 레거시 미디어가 생존을 위해 던진 승부수입니다. 육십억이라는 상징적인 계약 규모는 그가 가진 화제성에 대한 비용이기도 하지만 한편으로는 뉴스라는 성역을 허물고 대중의 곁으로 한 걸음 더 다가가겠다는 에스비에스의 의지가 담긴 투자이기도 합니다. 이제 우리는 이찬원이 뉴스 데스크에 앉아 첫 문장을 뱉는 순간 대한민국 뉴스 생태계가 어떻게 재편될지 그 이후의 시나리오를 그려보아야 합니다. 권위주의의 해체, 가르치는 뉴스에서 들려주는 뉴스로. 그동안 지상파 뉴스는 엄격한 형식과 정제된 언어, 그리고 다소 경직된 톤을 고수해왔습니다. 그것이 뉴스의 권위를 지키는 방식이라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정보가 넘쳐나는 유튜브와 에스엔에스 시대의 시청자들은 더 이상 딱딱한 훈계조의 뉴스의 매력을 느끼지 못합니다. 이찬원의 강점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그는 복잡한 정보를 자신의 언어로 소화해 대중에게 쉽게 전달하는 탁월한 스토리텔러입니다. 전문가들은 이찬원의 앵커 데뷔가 뉴스의 문법을 정보 전달에서 정서적 공감으로 바꿀 것이라고 내다봅니다. 사건의 팩트를 나열하는 것을 넘어 그 사건이 우리의 삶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이찬원 특유의 따뜻하고 신뢰감 있는 목소리로 풀어나갈 때 뉴스는 비로소 시청자의 일상 속으로 깊숙이 침투하게 될 것입니다.
찬또배기의 성실함, 보도국의 심장을 움직이다. 업계에서 들려오는 리허설 당시의 일화는 시사하는 바가 큽니다. 단순히 대본을 잘 읽는 것을 넘어 뉴스 아이템의 배경 지식을 완벽히 숙지하고 질문을 던지는 그의 모습에 베테랑 기자들이 감탄했다는 후문입니다. 이는 이찬원이 평소 예능에서도 보여주었던 백과사전식 지식과 철저한 준비성이 뉴스라는 전문 영역에서도 유효하게 작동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보도국 내부의 차가운 시선을 박수로 바꾼 것은 결국 태도였습니다. 연예인이라는 타이틀을 내려놓고 가장 낮은 자세로 뉴스의 본질을 공부하는 그의 진심이 전달된 것입니다. 이러한 내부의 신뢰는 방송 시작 후 시청자들에게도 그대로 전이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찬원이 전하는 뉴스라면 한 번 더 믿어보자는 심리적 저지선이 형성되는 것입니다.